금난굴 돌아들어서 총석정에 오릅니다. 총석정에 올라서 뭘 보냐면, 네 개의 나무, 네 개의 기둥을 봅니다. 백옥루라고 하는 그 건물이 있었는데 그 건물은 없어지고 네 개의 기둥만 남아있대요. 근데 이 기둥이 너무 아름다워서 도대체 누가 만들었을까? 신이 만들었을까? 와, 이게 인간 세상의 모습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진으로 볼게요. 이런 거예요. 네 개의 기둥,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거예요. 육각형 모양인데 사실 보면 육각형 모양은 더 되죠? 근데 어쨌든 육각형 모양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은 백옥루의 나무 기둥이, 백옥루라고 하는 것은 옥황상제가 살던 누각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자, 육각형이래요. 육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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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의 기둥이 있는 거야. 근데 여기 위에 집이 있었겠지. 응? 집이 있었겠죠. 집이 너무 잘 그리죠? 집이 있었겠지. 근데 이 집은 지금 뭐래? 여기서 지금 얘기한 거는 이게 백옥루야, 백옥루. 이게 백옥루는 옥황상제가 살던 곳이래요. 옥황상제가 살던 곳인데, 뭐는 없어지고, 집은 없어졌어. 집은 없어지고, 뭐만 남았어? 기둥만 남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스토리텔링을 만든 거지. 이게 왜 기둥만 남아있지? 집이 있었겠지. 그 집은 뭔데? 인간들이 살던 집이야. 그럼 이상하잖아. 그래서 옥황상제께서 살던 집이었어. 근데 기둥만 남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보자. 그러면 다시 보면, 자, 너무 아름다워서 공수가 만들었는가? 공수라고 하는 것은 중국 장인. 뭐 이렇게 장인의 대명사예요. 뭐 대명사 있잖아요. 뭐 잘생긴 사람 대명사면 누구죠? 뭐 누구겠죠? 뭐 그 다음에 예쁜 사람 대명사면 여러분들이겠죠? 뭐 이런 사람들. 어쨌든 이런 것들 대명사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뭘 잘 만드는 사람의 대명사 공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면 또 신기한 도끼로 다듬었는가, 구태여 육면은 또 무엇을 만들었던가, 형상화했던 것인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암이가 되겠죠. 우암이 뭐예요? 인정하는 거죠. 자연의 질서를 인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잠깐 노래 한번 듣고 올게요. 잠깐만요. 이거 보세요.
여기서 누구는 누굴까요? 여러분, 누구는 누굴까요? 여기서 누구는 조물주가 되겠죠. 주제라고 하는 것은 뜻이 어떤가? 조물주의 뜻이 어떤가? 그 조물주의 뜻이 어떤가? 정말 인간이 만든 것 같, 신이 만든 것 같은 금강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맑고 고운 산. 자, 거기까지. 그래서 다시 볼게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우암이가 되겠습니다. 신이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정말 아름답게 얘기 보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뭐, 조물주의 의도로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조물주의 의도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조물주 또 어디 있죠? 여기도 있어요. 어왕이 헌사또 헌시할시아 있습니다. 이 부분도 뭐가 돼요? 조물주가 되겠죠. 조물주가 우암이가 되겠죠. 조물주가 만들었다. 아까 얘기했듯이 누구의 주제론가 했을 때 그 누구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조물주의 뜻을 유정도 유정하시아. 이 부분도 누구의 주제론가 그 누구에 해당이 되는 것이겠죠. 조물주의 뜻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들어가고요. 자, 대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보면, 내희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히읗 종성체언이죠? 히읗 종성체언. 그래서 결합이 어떻게 됐을까요? 히읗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내희가 되었겠죠. 자, 지금 됐습니다. 그래서 대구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부분이죠. 대구법은 요와 요것이 대구가 두 개 구가 대응하니까 대구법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 뭐뭐인가 뭐뭐인가 서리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자, 지울게요. 이제 넘어가고요. 됐습니다. 자, 고성을 저만치 두고 3일포 찾아갑니다. 3일포 찾아가요. 단서는 완연한데 사서는 어디가 있는가? 여기서 사흘 머문 후에 또 어디 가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 고성 3일포 찾아가요. 3일포 잠깐 볼게요. 3일포, 3일포 이렇게 생겼어요. 아름답죠? 3일포. 자, 넘어가서 단서는 완연한데 단서라고 하는 것은 붉은 글씨예요. 붉은 글씨인데 붉은 글씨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영남, 도남, 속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랑이 남쪽으로 갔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즘을 치자면 물이 여기 왔다 감 뭐 이런 거예요. 네 명의 화랑이 어디가 있는가?
여기서 사흘 머물렀습니다. 여기서 사흘 머물렀기 때문에 그래서 3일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일하고 나흘하고 사일하고 헷갈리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사흘하고 사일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 노래 있잖아요. 그 뭐죠, 그거? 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쟁이 내 동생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 하죠. 서너 개. 서너 개. 어떻게? 세 개죠. 3이죠. 그 다음에 4죠. 4죠. 그쵸? 세 개하고 네 개잖아. 근데 이게 뭐가 돼, 이게? 이게 사흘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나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헷갈리면 안 되죠. 사흘이 사하고 이 사흘하고 요 사흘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3이에 3, 3, 3일, 3일, 3일 머문 후에 어디 가서 또 머물렀는가? 그래서 3일포가 되겠습니다. 지명의 유래가 나타나 있죠. 선유담 윤왕후에 가 있던가 누가? 누가 가 있을까? 사선. 그러니까 네 명의 화랑이. 네 명의 화랑이 이렇게 공부하려고 뭐 잠깐 유랑을 했었대요. 잠깐. 화랑은 사실은 유랑하는 잠깐 노는 기간이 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청간정 만경대 몇 곳에 앉았던가 라고 했습니다. 이게 칠종성법이네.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오타가 아니죠. 오타를 찾아보세요. 이 안에서. 오타는 뭐예요? 요거죠. 요게 뭘로 바뀌어야 돼요? 옛이음. 이 꼭지가 있는 이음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정리해서 볼게요. 종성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종성부용 초성이라고 하는 것은 종성을 초성으로 부, 다시, 용, 다시 썼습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종성을 따로 만들지 않고 초성을 그대로 사용하였다. 이게 초성을 만들어 놨는데, 종성을 따로 뭐 글자로 만들어 볼까? 아니야. 종성은 그대로 초성을 사용하면 돼. 근데 종성에 과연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해서 글자를 만들고 난 다음에 훈민정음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실제로 실험적으로 다 써봤어요. 뭐를? 종성에다가. 초성을 종성에다가 다 써봤어요. 그래서 모든 초성이 자음에 종성이 다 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종성부용 초성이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 팔종성입니다. 팔종성이라고 하는 것은 임진왜란 전까지 사용했던 것인데, 임진왜란 언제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그래서 1592잖아요. 1592 전까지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이의 꼭지 이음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랬죠. 옛이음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랬죠. 자, 근데 이 옛이음이라고 하는 것은 옛이음은 옛이음이라고 하죠. 옛이음은 음가가, 소리값이, 음가가요. 음가가, 잉 소리가 났었어요. 잉 이런 소리. 그래서 지금의 요런 잉 이런 소리가 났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강 하게 되면 요 음가가 해당이 되죠. 근데 여러분들 다시 보세요. 여러분들 요 글자에서 요 이응은 음가가 없어요. 다시 얘기해 볼게요. 다시요. 요거나 요거나 다 같이 읽죠. 이거나 자, 요거나 다 같이 읽죠. 아기나 이거나 똑같이 아기, 아기예요. 왜 그러냐면 초성에 있는 이응은 소리값이 없어요. 소리값이 없죠? 그런데 예전에 이 이응은 소리값이 있어요. 그 소리값은 받침, 받침 이응, 받침 이응에 해당이 됩니다. 받침 이응에 해당이 되니까 요거에 해당이 되겠죠. 요 이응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예전에는 이 옛이응이 어디에도 쓰였다? 어디에도 쓰였다? 초성에도 씁니다. 초성에도 씁니다. 초성에도 옛이응이 씁니다. 초성에도 쓰였습니다. 근데 이 음가를 생각해보자면 어떤 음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약간 자, 이 악 해보세요. 악, 악. 자, 이렇게 악 해보세요. 따라해죠? 야. 근데 이게 악이 아니고 여러분들 교탁 밑에 모르고 내 발가락이 있었어. 내 발가락이 있었는데 교탁이 쿵 하고 내 발가락을 찧었습니다. 그럴 때 나오는 소리가 악이죠? 악. 그때 나오는 소리가 이 악이에요. 그때 이 옛이응을 쓰게 돼. 요 옛이응 음가가 남아 있습니다. 다시요. 여러분들, 그 발가락이 그냥 발가락이 아니고 새끼발가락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교탁 밑에 새끼발가락이 있는지 모르고, 교탁을 탁 놨는데, 아, 으악! 하는 소리. 그 정도. 그 정도에서는 우리가 초성에 있는 이응 음가, 다시요. 초성의 꼭지 이응, 초성의 옛이응, 초성에 쓰인 옛이응 음가를 좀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악 하게 되면 모가지가 아프죠. 목이 아파요. 이게 어떻게 예전 조상들은 했을까요? 그런데 여전히 이 초성에 있는 이 이응 음가를 여전히 사용하고 있는 사투리가 있긴 있어요. 어디에요? 이 사투리가 함경도 언어가, 함경도 사투리가 초성의 이응, 초성에도 쓰이는 이응, 옛이응 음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는 거지. 너 나 누군지 알아? 이렇게 하지. 근데 함경도는 어떻게 해요? 니네 누군지 아니? 이렇게 하죠. 나 안 갈래. 근데 함경도는 내 아이 간다. 아이 간다 그러지 않니? 아이 간다. 이러죠. 그래서 이응에도 이 초성 음가 옛이응이 쓰였습니다. 그걸 함경도 사투리가 소중하게 옛 국어, 옛 우리 주제의 음가를 갖고 있다. 소중하게. 자, 그 다음에 칠종성법에서는 1933년까지 쓰였습니다. 칠종성법. 그래서 여기서 보면 디귿이 시옷으로 바뀝니다. 시옷으로 합쳐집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서도 디귿과 시옷이 발음이 달랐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디귿이 아예 시옷으로 합쳐버려. 이거 발음을 어떻게 했을까요? 이거를? 발음을 어떻게 했을까? 이게 지금은요, 여러분들 현재는 어떻게 써요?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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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이렇게 쓰이죠. 얘네가 다 발음이 뭘로 바뀌어? 이걸로 되지. Not, not, 나나나, 난단나다나나 이게 다 not으로 바뀌잖아, 현재는. 근데 예전에는 이 발음이 있었다는 거야. 어떻게 이런 발음이 있었을까요? 근데 발음을 어떻게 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조상님들 만나서 물어보지 않은 이상 이걸 어떻게 음가를 살려줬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볼게요. 치읓, 꽃이 여기서 보자면 꽃, 이게 지읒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종성 초성입니다. 왜냐하면 지읒은 8종성, 7종성에도 없는 받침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이게 디귿으로 표기됩니다. 디귿으로 표기된다라고 하는 것은 디귿 받침 표기하는 것은 8종성이기 때문에 이제 8종성이고요. 근데 시옷으로 표기했습니다. 시옷으로 표기하면 7종성급이죠. 디귿이 시옷으로 합쳐지게 되죠. 디귿이 7종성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네요. 그죠? 네, 곧. 그렇다면 현재는 어떻게 돼요? 종성, 부용, 초성과 같이 모든 자음을 받침으로 사용하고 있지요. 발음은 표기는 그렇고요. 발음이라고 하는 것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배웠죠? 중학교 때. 네. 가느다란 물방울 이렇게 해서 배웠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단서를 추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